자, 예제 이백이십삼 번 가와 나는 보어의 수원자 모형에서 전자의 원궤도를 드브로이 파장 나타낸 것이고 어, 가는 n equal 이, 나는 n equal 삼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기역 봅시다. 어, 전자의 궤도 둘레 길이는 드브로이 파장의 정수배의 경우에만 안정한 궤도를 유지한다. 당연하죠. 그렇게 어, 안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보어의 어, 수원자 모형이니까요. 다음 니은 전자가 나에서 가로 전이할 때, 나에서 가란 얘기는 삼에서 이로 간다는 얘기지. 전자의 방출해야죠. 니은 맞고요. 디귿 나에서 원궤도의 둘레는 드브로이 파장의 여섯 배냐라고 얘기했는데 원둘레 이 파이 알은 보어의 양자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n 람다라고 쓸 수 있고요. 여기 있는 이 원둘레가 드브로이 파장의 몇 배, 나에서는 n이 삼이니까 세 배라고 얘기를 해야죠. 따라서 디귿 틀렸고 기역과 니은만 맞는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 이백이십사 번. 어, 보어의 수원자 모형 양자수가 이인 궤도까지 나타낸 것이고요. 반지름은 양자수 제곱에 비례한다라고 나왔는데 이건 매우 중요한 겁니다. 특히 이렇게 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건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될 것. 자, n equal 일일 때 궤도 반지름은 알 제로, 속력은 브이 제로다. 그러면 n equal 이일 때 속력과 아, 람다는 얼마냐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아래쪽에서 골라내야 되죠. 지금 보면 음, 속력에 대한 물음이었는데요. n번째 궤도를 돌고 있는 속력은 양자수의 반비례하죠. 어, 따라서 양자수가 이면 어, 속력은 절반이 돼야 돼. 절반이니까 이분의 람다, 이분의 람다, 이분의 람다가 돼야죠. 일 번과 이 번은 안 됩니다. 다음 파장 얼마냐? 파장은 여러분 양자수에 비례하죠. 따라서 지금 n equal 일일 때가 반지름이 알 제로면 원둘레가 이 파이 알 제로일 텐데 거기에 몇 배? 그치, 두 배. 왜냐면 n equal 이니까 거기에 두 배 하니까 사 파이 알 제로라고 써서 이렇게 되어 있는 사 번을 답으로 골라줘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이백이십오 번 물리량 측정 A, B 의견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A는 측정 과정에서 측정 대상에 미치는 영향은 얼마든지 줄일 수 있다. 물체 크기 무시하고 포물선 운동하는 물체 초기 조건 알면 어떤 특정한 순간에 위치와 속도, 속도는 다른 말로 하면 운동량도 돼요. 그죠? 이렇게 운동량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B는요. 어떤 순간의 위치와 속도를 모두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예를 들어 짧은 파장의 빛을 이용하면 전자의 위치는 더 정확하게 잴 수 있지만 운동량은 불확정성 증가한다. 바로 요거는 불확정성 원리 양자역학이고요.
양자역학에 해당되는 내용이고 위에 거는 양자역학이 아닌 고전역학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기역은 양자역학이 아니라 고전역학이다라는 거고, 니은 B에서 긴 파장의 빛을 쓰면 전자 위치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지만 운동량의 불확정성 감소한다. 어, 맞는 말이고요. 디귿 입자의 에너지와 시간을 동시에 측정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원리는 B에서 설명한 것과 같은 원리다. 어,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위치와 운동량 또 에너지와 시간 둘 다 불확정성 원리에 해당되는 내용이고 정답은 오 번 니은 디귿이 되죠. 자, 다음 이백이십육 번. 그림은 수원자 내에 어떤 궤도에 있는 전자의 정상파다. 그리고 전자 에너지 준위 일, 이, 삼이라 했습니다. 여기는 n equal 일, 이건 n equal 이, 이건 n equal 삼이 되겠죠. 이렇게 될 수 있고, 이때 전자의 에너지 준위 차, 에너지 준위 차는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갈수록 점점 뭐해집니까? 좁아지죠. 여기가 십삼 점, 마이너스 십삼 점 육 이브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 점 사 이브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점 오 일 이브이니까 요 갭이 훨씬 더 크고 요건 더 작아요. 따라서 이거가 이거보다 크다가 아니라 오히려 작다라고 얘기해야지. 틀렸습니다. 이거 틀렸죠. 다음 니은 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나가 가보다 기냐. 물질파 파장은 양자수에 비례하잖아. 따라서 나에서가 가에서보다 양자수가 크니까 당연한 얘기고요. 전자가 다에서 나로, 다에서 나로 전이할 때 방출하는 빛의 파장은 그랬는데, 일단은 저런 부분을 나오면 에너지 해서 에이치에프로 바꾸고 요거를 람다분의 C, 지금 파장 물어봤으니까 람다는 에너지 분의 에이치씨고 요 에너지는 다에서 나의 에너지 차이인 이쓰리 마이너스 이투라고 쓰면 돼서 디귿도 맞는 보기다 라는 겁니다. 니은 디귿 오 번이 정답이고요. 자, 이백이십칠 번 가와 나는 수소원자 궤도를 도는 전자의 물질파가 정상파를 이루면서 진동한 상태다. 요건 n equal 이인 상태, 요건 n equal 삼인 상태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때 전자의 속력을 브이원 대 브이투라고 한다면 요 B를 구해봐라 라는 건데, 당연히 n번째 궤도의 속력은 양자수의 역수. 양자수의 역수니까 양자수의 역수, 양자수의 역수에 해당한다. 따라서 요건 삼 대 이의 관계를 얻고 있고 정답을 오 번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백이십팔 번. 어, 빛을 이용하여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 측정하는 하이젠베르크의 사고 실험이다. 정지해 있는 위, 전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하려면 사용하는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좋다. 사용한 빛의 파장이 람다라면 분해능의 한계 때문에 전자의 위치는 최소 람다만큼의 오차를 가진다. 따라서 전자의 위치 불확정성 델타 X는 람다보다 크거나 같다. 그런데 파장이 람다인 광자의 운동량은 어, 람다라고 했으니까 운동량 여러분 뭡니까? 물질파 공식 람다는 P분의 H, 운동량이 P는 람다분의 H. 그래서 여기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써 있는 거 기억 맞았고요. 이 광자와 충돌한 전자는 어, 람다분의 H만큼의 운동량의 교란이 발생하므로 어, 전자의 운동량 불확정성 델타 P는 이거보다 크다. 따라서 델타 X와 델타 P가, 그러니까 위치의 불확정성과 운동량의 불확정성은 어떤 것보다 크다는 것은 자연의 본성이다 라고 얘기했고, 니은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측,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음을 의미한다 라는 거 당연한 말입니다. 이것이 뭐 우리 배웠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한 값보다 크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디귿 양자역학적으로 측정은 관찰 대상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거는 이제 우리 고전 물리지. 어, 근데 여기는 양자역학은 음, 미시세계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기역과 니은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